오셨습니다. 아까 합심 기도해 주신 우리 김미애 의원님 오셨습니다. 시성호 우리 기독인의 간사님 오셨습니다. 오늘 좋은 특송과 반주를 해주신 우리 김혜지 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이번에 보궐선거에서 정말 화려한 우리 국회에 입성하신 우리 이인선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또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 우리 국민의 선택을 받으신 귀한 단체장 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국회의원으로 또 활동을 하신 우리 중진 의원이신 우리 신상진 의원님께서 성남시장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정말 생각해도 정말 이번에 우리 성남시장을 우리가 찾아온 거 너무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경, 경기도의 중심 도시죠. 우리 경기도 고양시 특례시장님으로 이동환 시장님 당선자 오셨는데, 예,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한 경기도 광주시장님으로 정말 자랑스럽게 당선된 방세환 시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 지방의원님들도 귀하신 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이강무 송파구 의원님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이동환 시장님과 앞으로 협력을 잘할 우리 엄성은 고양 특례시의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저, 예, 뒤에 계십니다. 오늘 저 씨비에스 우리 본부장님으로 현재 활동하신 우리 정재원 본부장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 예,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우리 당의 기독인회 회장님 하시고 또 장관님도 하시고 우리 당의 고모님으로 큰 활약을 하신 이경재 장관님 오셨습니다. 예.
김청년 우리 목사님 오시는데, 예, 저 뒤에 계시네요. 김미수 목사님 어디 계십니까? 예. 이번성 목사님도 오셨습니다. 정명석 우리 목사님 오셨습니다. 예. 예, 백성기 목사님 오셨습니다. 이병모, 이병호 목사님 오셨습니다. 예. 어, 박갑도 어, 목사님, 엄재용 목사님 비롯해서 어, 권요한 선교사님 어디 계십니까? 예. 우리 기독인의 지금 여러 장로님들, 또 집사님, 권사님 오신데 우리는 뭐 일일이 소개 안 해도 되겠죠? 예, 그 양해해 주시고. 제가 준비한 환영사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이 오래간만에 정말 모였습니다. 너무나 반갑기도 하지만은 아쉬움이 참으로 많았던 기간입니다. 코로나 사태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어떻게든 활동을 해보려고 했지만은 집합 금지 등 방역 규제로 우리 모이는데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이는 비단 우리 기독인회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겪었던 아픔이자 또 고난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서로가 협력하고 사랑으로 이 위기를 잘 극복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배를 위한 모임조차도 힘들었지만 우리 교회는 소외된 이웃과 약자들을 따뜻하게 보듬는 데 더 큰 역할을 해야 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팬데믹 사태 속에서도 지난 삼월 대통령 선거와 유월 지방선거, 어, 보궐선거에 많은 국민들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정권 교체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국민을 섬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사월 일일 극동방송 김장환 목사님께서 주최한 윤석열 대통령 당선 감사 예배가 있었습니다. 어, 그때 우리 윤석열 당선인께서는 정말 우리 정권 교체의 큰 힘이 우리 기독 어, 학교의 큰 성원에 힘입었다, 그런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 국민의힘 기독인회가 더욱더 뭉치고 또 단합해서 국민이 주신 이 기회를 절대 소홀히 하지 않고 또 윤석열 정부가 성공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 모두가 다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두 차례 연이어 승리했다고 자만하고 어, 교만할 것이 아니라 더 낮은 자세로 겸손하고 국민들에게 말할 수 없는 정말 헌신하는 자세를 가질 때 우리 국민들은 우리에게 희망을 발견할 것입니다. 아무 여러모로 부족한 저도 어, 여러분들 잘 섬기고 우리 당의 기독인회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으로 간단하게 환영의 인사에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탁드립니다.